네, 커피 머신 어, 오버홀 하려고 지금 시모넬리를 겉면을 뜯어낸 상태입니다. 네, 이렇게 안에 보시면 이런데 이렇게 다 새서 이렇게 터지고, 얘도 너무 이렇게 오래됐어요. 그죠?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다 관을 다 분해를 해서 이것도 다 분해를 하고 얘도 다 분해를 해서 이제 약품 처리를 할 겁니다. 이것도 다 뜯어내고 이 안에 히터가 있는데 그것도 끄집어내서 다 이제 오버홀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, 이것은 시모넬리 제품이고요. 여기 보면 이제 스케일 제거제 있는데 이 스케일 제거제를 활용을 해서 어 이제 이거를 오버홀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이거는 이제 어, 페마 제품인데, 페마 제품은 이제 오버를 지금 약품 처리를 했어요. 그래서 이 안에 다 뜯어내서 이렇게 전부 다 분해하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 이렇게 손잡이도 이렇게 다 빼고, 어, 이렇게 해서 그 약품 처리한 건 동관은 따로 이렇게 약품 처리 지금 다 된 상태예요. 그래서 물에서 스케일하고 물하고 섞어서 한 네다섯 시간 이렇게 담궜다가 빼서 처리가 다 된 겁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제 다시 어, 여기다 이제 장착을 하면은, 어, 장착을 하고 이제 여기 메인보드에 필요한 것들을 조금 이렇게 손을 봐야 될 것 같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쪽에 이게 차단기가 자주 끊어지고 그래서 얘, 얘도 이제 스위치 안에 좀 정리, 요 안에 이제 좀 이렇게 갈 게 있습니다. 그것도 갈고, 쓰리웨이도 지금 보니까 거의 다 된 상태인 거고, 어, 그래서 이제 다시 조립하면 이제 또 새 제품이 되는 거죠. 이상입니다.